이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포장도로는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부분이고, 포장도로 앞에는 어, 산에서 내려오는 고리 양갈래 쪽으로, 우리 땅 양갈래 쪽으로 지금 골이 흐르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가 항공사진이고요. 지리적 위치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여기 부남면 쪽에 이쪽에 위치하고 있는 부분인데, 아이씨 기준으로 하면 여기가 동청송 아이씨, 그리고 여기 어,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 가시면 여기 북영천 아이씨가 있습니다. 여기 북영천 아이씨 기점으로 해서 이쪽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윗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영덕 고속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동청송 아이씨 기점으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내려오시는 것을 어, 추천해 드리는 부분입니다. 네, 땅의 모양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어, 들어오는 진입로 구간 보시면 여기 포장도로 기점을 해서 이렇게 지금 포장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소하천이 흐르는 산에서 내려오는 물줄기가 계곡이 이쪽 한 갈래, 그리고 이쪽도 구거가 지금 쭉 접혀져 있는 물줄기 두 갈래, 그리고 앞쪽에는 관리지역이고요. 뒤쪽에는 농림지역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평수는 사만 천사백 평이고, 보신 것처럼 농림지역 그리고 보전관리지역에서 두 개의 용도가 공존하고 있는 본 매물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가 지적도에 대한 부분의 모습이고, 앞에 설명드린 것 같이 제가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저희가 진입한 구간 같은 경우 여기 이 차선 지방도입니다. 이 차선 지방도에서 이렇게 지금 포장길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포장길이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어, 관리지역이고요. 생산, 아, 보전관리지역이고, 여기 필지랑 여기 필지는 일단 개인 필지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다른 필지고, 가보시면은 육안으로 충분히 확인이 되고, 옆으로도 이렇게 구거가 흐르고, 우리 땅 좌측에도 지금 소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도 이쪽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 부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고, 그 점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가 필지별 산림 분석에 대한 산림청 정보이고요. 산림청 자료를 근간해서 보시는 땅의 모양은 이런 모양이고, 어, 사만 평이 조금 넘는 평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채적 같은 경우에 지금 음 여러가지 부분이 나오고 있고, 대표 수종 같은 경우는 상수리나무, 낙엽송, 굴참나무, 포플러, 그리고 표고는 사백 미터, 방향은 북서 방향, 경사도는 삼십 도, 그리고 보시면은 토성은 사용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숲 가꾸기 대상지고요. 그리고 수확벌채가 가능한 게, 어, 참나무류는 수확벌채가 가능한 걸로, 어, 산림청 자료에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점 꼭 참고하셔서 현장 영상 보시면서 자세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현장 앞에 드론 촬영에 대한 부분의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 소하천 옆으로 해서 포장도로가 쭉 이어져 있는데 차량 가지고 올라가셔도 충분히 위쪽에 해체할 수 있는 구간은 나오는데, 저희는 촬영을 위해서 지금, 어, 밖에서 지금 드론 촬영을 한 부분의 모습이고, 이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포장도로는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부분이고, 포장도로 앞에는, 어, 산에서 내려오는 고리 양갈래 쪽으로, 우리 땅 양갈래 쪽으로 지금 골이 흐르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앞쪽에는 보전관리지역이 지금 앞쪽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보전관리지역 뒤편으로 해서 농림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 본 임야의 매물 모습입니다. 총평수는 사만 천사백 평이고요. 제곱미터로 환산하면 십삼만 육천팔백육십 제곱미터이고 평당 육천 원입니다. 평당 육천에서 매매 금액을 환산해 보시면 되고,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송군 부남면 중기리 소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적도 보신 것 같이 앞쪽에는 개인 필지 두 개를 제외하고는 한 덩어리 모습의 양갈래 골과 골 사이에 우리 임야의 모습이 딱 정확하게 지금 드론상에 지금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 어, 우측 갈래 좌측 갈래 지금 산에서 내려오는 구거가 지금 흐르고 있는 부분, 어, 겨울철이다 보니까 막 수량이 흐르는 부분은 확인이 못한 부분이지만 곳곳에 지금 얼음이 얼어 있는 부분을, 어, 봤을 때는 봄이나 여름철에는 어느 정도의 수량은 물은 내려오고 있는 부분을 저희가 확인한 부분이고요. 현재 지금 이 임야 같은 경우는 표 같은 경우는 산림청 기준에 나와 있는 표고는 사백 미터고요. 그리고 방향은 북서 방향입니다. 도로 기점으로 해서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저쪽 산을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요. 어, 도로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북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삼십 도로 나와 있고요. 지금 여러 가지 수종이 섞여 있는데 저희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소나무 수종이 상당히 많이 보이는 걸로 어, 판단이 되는 부분이고, 어, 중간 능선에는 소나무 수종이고, 그리고 상단부 능선에는 지금 잡목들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동청송 아이씨나 북영천 아이씨에서는 차량으로 한 이십오 분가량 소요가 된다는 부분, 그 점 꼭 참고하시고, 어, 토성 같은 경우는 사양토로 지금 이루어져 있고, 어, 무엇보다도 장점은 앞쪽에 지금 관리지역 쪽에 포장도로가 접한 부분의 관리지역 쪽에 지금 보전관리지역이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다는 부분, 그리고 앞쪽에는 경사가 완경사라는 부분, 그 점이 이 땅의 가장 큰 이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충분히 임업 후계자 등록도 가능하고요. 경유차 등록도 가능한 임야고, 여기가 현장 앞에 이 차선 국도변에 어, 이쪽 방향이 지금 포항 가는 방향이고 반대쪽 방향이 청송으로 넘어가는 방향이고, 여기 포장도로 따라서 쭉 진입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현재 이 포장도로는 지적도 상에는 국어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국어로 되어 있고 지금 면에서 포장한 부분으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 우측에는 지금 원래 소하천이 흐르는 부분에 어, 지금 부분인데 겨울철이다 보니 지금 물이 지금 흐르고 있는 부분은 앞쪽에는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고요. 위쪽 우리 산 앞쪽 가보시면은 군데군데 얼음이 얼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기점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 어느 정도의 쫄쫄쫄 흐를 정도의 수량은 된다라는 부분이고, 여기는 국어 국유지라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어, 지금 청송 앞쪽에 지금, 어, 육, 평당 육천 원 기준으로 해서 앞쪽에 도로가 포진이 되어 있고, 어, 관리지역이 일부 포함이 되어 있는 지역 자체가, 어, 잘 없습니다. 어, 대부분 지금 지역 자체가 농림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 많은 부분이고, 어, 관리지역 임야라는 부분도 어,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송군 부남면 중기리 소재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포장도로 꺾이는 부분부터가 우리 땅 시작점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코너 도는 부분에 꺾이는 부분, 전기도 지금 메인도로에서는 충분히 이백 미터 안에 거리에 있다 보니, 어, 기본 거리 안에 땡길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되고, 앞쪽에는 지금 관리지역 쪽 영상 보시는 것 같이 우측에 지금, 어, 골이 보이는 부분, 그리고 여기 펜스 쳐 있는 부분, 요 왼쪽 부분에 거의 대부분이 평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개인적으로는 지금 산림경영관리사를 놓고 임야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고, 어, 충분히 여기 터를 좀 잘 닦으셔가지고 나만의 임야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고요. 아니면은 최근에 임업 후계자 교육을 받았거나 임업 후계자 교육에 대한 부분, 임업 후계자 등록을 계획하고 계신 분은 이 임야를 꼭 눈여겨볼 만한 물건입니다. 평수가 사만 평이 넘고요. 어, 임업 후계자 같은 경우는 어, 교육 이수와 함께 어, 보조교육과 어, 정책자금 지원까지도 받으시면은 어, 삼억까지 지금 어, 조건이 부합한다면 삼억까지 어, 조합해서 어, 저리로 지금 대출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점 또한 유선상 문의 주시면 어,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계까지 가는 부분의 모습이고, 어, 저 전봇대 기점으로 해서가 저희 이제 끝, 이제 정면에 보이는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 앞쪽에 지금 요 전이 있는데 여기는 지적도 보신 것 같이 어, 개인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고, 어, 우리 매물 소재지가 아니라는 부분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부분입니다. 총평수는 사만 천사백 평이고요. 평당 육천 원 하면 총 매매 금액이 환산되는 부분입니다. 그 점 꼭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개인 필지 모습이고, 우리 개인 필지 여기 닦아놓는 부분에 바로 뒤편에 임야 수종들이 보이는데 저기가 또 우리 땅이기 때문에 앞에 개인 필지 전처럼 어, 포크레인 가지고 작업을 어, 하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충분히 개간을 해서 만들 수 있는 부분의 구간도 충분히 나옵니다. 여기가 지금 포장도로가 쭉 이어져 있는 부분이고, 현재 보이시는 포장도로는 지적도상 도로가 아니라 구거국유지, 어, 대부분 농촌마을이나 촌에 가보시면 구거국유지를 덮어서 이렇게 면에서 포장을 해서 어, 포장도로로 지금 쓰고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던 부분이 가장 큰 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쪽에 관리지역이 일부 지금 어, 다량 포진되어 있다는 부분, 그 점을 중점적으로 볼 임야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지금 어, 골이 흘러내려오는 부분이 있는 어, 구거라고 보시면 되고, 구거 기점을 해서 왼쪽 편 지금 현재 보이시는 임야, 여기 임야가 현재 우리 임야의 모습이고, 충분히 어, 여기 앞쪽에는 어, 관리사동을 갖다 놓고, 그리고 어, 나머지 손을 좀 보셔서 멋지게 꾸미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대부분 앞쪽에는 평지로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는 위쪽으로 완경사로 쭉 올라가면서 어, 꼭대기 상단부까지의 이제 산림청 기준의 경사가 삼십 도라는 부분이고요. 육안으로 본 저희가 현장에서 본 경사는 거의 완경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완경사라는 부분은 앞쪽 기준을 기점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여기가 산에서 내려오는 골에 대한 부분의 모습이고, 현재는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량은 어, 거의 말라 있는 상태인데, 어, 중간 능선까지 올라가시면은 곳곳에 얼음이 조금씩 얼어져 있습니다. 어, 그 기준으로 보면은 여름철 정도는 충분히 물이 내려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이 보시는 것 같이 거의 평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앞쪽에는 거의 대부분 어, 수확 벌채가 가능한 잡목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충분히 이쪽에다가 포크레인 작업을 하셔서 어, 잘 꾸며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구거에 대한 부분의 전체적인 모습이고, 현재 촬영 부분은 구거의 우측 구거를 기점으로 해서 좌측이 우리 임야라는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이고요. 그 점 꼭 참고하셔서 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게 전체적인 우리 임야의 어, 모습이고, 중간중간 능선에는 이제 소나무 수종들이 보이는 부분이고, 어, 소나무 수종은 극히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소나무 수종이고, 나머지는 아까 산림청 기준을 보신 것처럼 굴참나무, 참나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수종 변경 허가도 가능하니까 어, 그 부분 또한 어, 산림조합과 잘 협의를 하셔서 원하시는 수종을 심으셔도 되는 부분이고, 또는 특용작물 재배도 가능하고 여러가지 어, 이점이 많은 본 임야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부터 경사가 상당히 심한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전한 어, 완경사 또는 평지로 좀 많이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고, 앞쪽이 그 점을 잘 참고하셔서 잘 그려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총평수는 사만 천사백 평이고요. 평당 육천 원에 나와 있는 부분이고, 평당 육천 원으로 환산하면 이억 사천팔백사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대출 문의 같은 경우도 의뢰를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청송산림조합에서 말씀하시는 대출은 어, 총 매매금액의 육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가능한데, 단 조건이 개인적인 신용도라든지 어, 상환 능력까지 본다고 하니 그 점 꼭 참고하셔서 어, 대출 문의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이고, 자세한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